초등학교 안전사고 사례.
지나친 승부욕은 위험해요.
이겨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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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안전아, 어디 아파?
팔이 좀.
엄살 피우긴. 빨리 팔씨름이나 다시 해.
튼튼아, 나 팔에 힘이 없어서 못하겠어. 내일 하자.
치, 얘들아, 안전이 나한테 질까봐 팔씨름 안 한대. 겁쟁이.
나 겁쟁이 아니야. 알았어, 팔씨름 해.
안 돼, 안전아.
안전이 너 각오해. 가만두지 않을 거야.
으이, 으아!
안전이 어떻게 된 거예요?
안전이가 팔이 아픈데 튼튼이가 팔씨름 하자고 했어요.
팔이 아픈데 팔씨름을 했다고요?
튼튼이가 비겁하다고 놀려서.
안전아, 친구가 아무리 팔씨름하자고 해도 아프거나 이상 있으면 안 하는 거예요. 할 수 없을 때 못한다고 하는 건 비겁한 게 아니거든요.
네.
튼튼아, 팔씨름 같은 시합은 친구가 동의할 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시합에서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공평하게 하는 건데, 지금처럼 친구가 아플 때에서 이기면 공평한 걸까요? 아니요, 제가 잘못했어요. 안전아, 미안해. 내가 비겁했어.
아니야. 나도 못하겠다고 끝까지 말했어야 했는데.
두 사람 이렇게 화해하니까 선생님 기분이 참 좋네요.